아, 아, 지금은 평창에서 점심 식사를 맛있게 하고 어, 강릉으로 넘어왔습니다. 강릉으로 넘어와서 지금 오죽헌에 어, 관람하게 아, 되었습니다. 아.
자, 여기 오십이 년생 줄 서세요. 저 오십이 년생 이분은 줄 서세요.
자, 전부 줄 서주세요.
자, 줄 서세요.
저 김원중 회장님은 들어가세요.
사십팔 년생. 사십팔 년생. 왜요?
예.
확인해야 되는데, 저기 빨리. 자, 여기 몇 년생이에요? 네. 칠십 하나시다. 칠십 하나 몇 년생이에요? 몇 년생?
오십이 년생.
오십이 년생까지 돼요. 자, 여기 줄 서세요.
이건 거짓말.
안동향우회 이거 줄 서세요. 젊으니까 좀 서세요.
자, 김주동 회장님.
네. 몇 년생이에요? 네, 오십이 년생.
오십이 년생 이전에 있는 분 나가세요.
여기 오십이 년 약간 서지만 빨리 가세요. 몇 년생이 몇 년생? 오십 년생.
난 사십팔 년생.
뭐야?
나는 오십이 년생.
몇 년생이요? 지금부터 신분증 확인합니다. 자, 두, 두 줄로 서세요. 자, 두 줄로 서세요. 두 줄로. 두 줄, 두 줄. 인구수 누가야?
육십오 세 이상 안 받잖아.
육십오 세 이상 안, 안 받다고 부탁.
오이 년생. 니부터 들어가라.
나 따로 돼.
스물아홉. 자,
사칠, 나 사칠.
나하고 동갑이. 아니.
왜?
오죽헌 관리사무소네요. 오십이 년생 이상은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그렇죠. 저거 진짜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면은 우리는 이제 아직까지 그저 법이 아니고 개인 사업자잖아.
아, 이런 데 들어오더라도 연식 따지는 거야? 예? 이런 데 들어오고도 연식 따져요? 이제 연식이 막 좋아지고.
예, 예,
연세 많으신 분들은 이는 그냥 통과인가 봐.
예. 아니 나는 어떻게 하냐면 지금 우리가 어, 우리는 이제 예를 들어 칠월 달에 신고를 하잖아요.
혼자 혼자.
벚꽃도 다 피네요.
사월 달에 하는 게 아니고.
아, 맞아. 우리 둘이 어디서 찍었지?
예, 예.
사진 끝났는데 대단하다
어.
어?
오늘.
어?
사진한테 대단하다.
그럼 대단하지.
열성은 다 왔으니까.
예.
잉?
어, 열심히 다 오지.
벌써 봐 내가 지금 강원도 강릉 와 있는데
지금, 지금 그쪽에 불 붙었다니까.
가지고
언제든인데 태극기는 완전히 그건 완전히 막 그 홍, 홍준표 이런 사람들은 욕 뒤지게 먹고.
그 자기병 고 예를 들어 내가 백만 원 집에 삼백만 원 먹고 그렇게 해가지고 좀 물어보고 내가
차 서로로 한다는데.
선비님께서
내일 오전까지 답을 줄게.
선비, 선비 분들이 서셔야지 뭐.
예.
선비분 서야지.
우리 기한 빼고. 이거 이거 나와야 돼. 이게 내가 가장 오늘 <laughs> 이득을 보거든.
아니 선비 어른도 뒤에 계시는데.
수양모들이 척척 늘어졌네요. 여기는. 아, 잎도 샛노랗게 제법 돋았습니다. 홍도 다 피고 진달래도 피고. 잔디꽃이 이쁘게 피었네요. 여기는 아, 사임당 빛의 일기. 하나 찍어주세요.
Thank you. 김혜숙, 김정희, 해운당 오윤아, 극중 배우 오윤아, 그 배우들 치장을 찍어 놓은 거네요. 목련이 여기는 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자, 지고 있습니다.
여기 모르나?
오죽하네.
도산.
난 알아요.
호영 씨.
예.
여기 저기
예, 감료하고
여기 외암 여기 모르나?
예.
일본의 동네, 그 저 기대네 동네인데.
아, 기대네.
아니 여기 정식으로 소개할게요.
예, 예.
도산 그 엄마 성함만 돼도 알, 알 텐데.
진성희 씨.
진성희 씨.
아, 그러세요?
그 양평이지. 너.
양평.
양평.
음, 양평이에요?
양평이라. 예.
예.
중아이 알아요? 이중아이요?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쪽이 잘 몰라요.
저 정선의 육촌이에요.
정선의 육촌.
아, 반갑습니다.
예, 예. <laughs> 이제 저기 나오면 돼. 어?
니는 안도산이야.
난 안, 나 반도산이야.
도산이지.
반도산.
니는 안도산이야.
그 우리 향후에 할 때 나오세요.
반도산. 예. 나와 이제 앞으로 나올 거예요.
우리 도산인 답네요. 굉장히 고우시네 기절이.
예. 예.
<laughs>
그 향후에 많이 나와 있고. 큰 모임 있을 때는 또 나와 있고.
오죽헌 곱네.
우리 고등학교 때 수학여행 여기 왔어.
회장님 열심히 적고 계시네요.
<laughs> 그걸 또 뭐
아이고, 학급하시네. <laughs> 학급하시네.
야가 나 반도산이라고. 나 반도산이라고.
여기 오죽헌은
시댁 쪽이잖아 도산이.
오셨어요 전에도? 아, 저는 처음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그다음 칠 번 보고 저녁 먹을 때 그다음에 아홉 시 구 번 보고.
대학목도 이쁘게 잘 갖다. 배롱나무는 아직 앙상하게 꽃을 안 갈아입고 있네요.
아, 율곡 인성교육관도 보이고. 자경문이네요, 여기는. 아, 강매야. 이게 명자나무구나. 명자나무네요.
사람을 좀 크게 좀 해주세요. 얼굴을 커다랗게 해주세요. 아니 그게 아니고
아까 여기까지 옆으로 자, 여기 보세요.
저 어른 또 빨리 가면 되겠네. 그 뒤에 어른이 필요 없는데 저 어른 가거든. 자, 됐다.
수학여행 사진 기념사진으로.
아, 됐다. 여기도 피해달라 했어.
여기는 어디래요?
여기 시내.
네?
잠깐만 잠깐만. 시내가 좀 예쁜 것 같아서 모르겠다.
네, 잘 찍어주세요.
회장님 그거 들어가시려고요? 잠깐만요.
칠 일 동기에.
자, 비켜 비켜.
비켜 비켜. 강 회장 비켜가.
비켜.
이제 앉았다 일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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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소리 나지? 앉았다 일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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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라.
저희가 칠십 년도에 고이 때 들어오잖아요.
아이고 우리 신사임당 얼굴 보고 갈까.
내가 그런 계산한 끝에 내가 그냥
공경실, 공경실.
일 년 되다가 어느 날 깨달음을 얻고 성인이 되는 길은 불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유학에 있다는 걸 깨닫고 내려오세요. 내려오셔서 제일 먼저 들린 곳이 여기 외가댁인데 외할머니는 구십 세까지 살아계셨습니다.
그 당시 평균 연령이 오십 세였습니다. 율곡 선생님도 사십구 세에 돌아가시고 신사임당 선생님도 사십팔 세에 돌아가시는데 외할머니는 구십 세까지 살아계셨어요. 그래서 처음 들어오실 때 자경문이란 문을 거쳐서 오셨을 텐데 그 자경이 스스로 자자에 경계할 경자입니다. 내 스스로 경계할 것과 지킬 것을 열한 가지를 적어서 외할머니께 보여드리면서 내가 이걸 충실히 이행하겠습니다 하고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율곡 선생님은 늘 말씀하시기를 지행을 말씀하세요. 알고 있는 걸로 그칠 것이 아니라 행함이 따라야 된답니다. 행함이 없는 학문은 쓸모가 없는 학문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오늘날 우리가 왜 학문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어떤 정의를 이미 그때 내려주셨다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학문을 왜 해야 하느냐면은 학문 속에 모든 지혜가 다 들어있다고 하셨어요. 윗어른을 어떻게 섬기고 아랫사람을 어떻게 사랑하며 동료들과는 어떻게 지내야 하며 이 모든 게 학문 속에 있다고 하셨습니다. 학문을 하지 않으면은 소견이 좁아져서 넓게 생각을 할 수가 없답니다. 그리고 앞날을 내다볼 수 있는 지혜도 학문 속에 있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교육을 해야 된다고 학문을 해야 된다고 지상교육지를 부르셨던 분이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율곡 선생님은 실천적 실학자셨어요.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문제가 생긴다든가 하게 되면은 비난을 한다든가 질책을 한다든가 정말 책임 전가하기에 바쁜데 율곡 선생님은 늘 해결책을 내놓으세요. 그 문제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해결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하면 개선이 될 것이다 하고 늘 해결책과 개선책을 내놓으시는데 그게 가장 대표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게 십만 양병사를 들 수가 있습니다. 십만 명의 훌륭한 병사를 길러서 한양에 이만 명을 두고 각 지방에 만 명씩 둬서 이 나라의 경계를 튼튼히 해야 된다고 하세요. 이대로 가다가는 머지않아 외부의 침입이 온다 하더라도 결코 막을 수 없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와 같은 일을 하되 십 년 이내에 빨리 해야 된다고 하세요. 근데 이 일이 잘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 당시에도 반대하시는 분들이 이 태평성대에 그렇게 하게 되면 백성들이 혼란스러워지기 때문에 해서는 안 된다고 해서 이루어지지가 않는데, 그리고 율곡 선생님 뭔가를 말씀을 하시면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세요. 실현 가능성 하도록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조정에는 어질고 능력 있는 선비를 등용해야 되고, 그리고 변방에 병사를 배치해야 되고, 그리고 전쟁을 대비해서 하루속히 군마를 길러야 된다고 이와 같이 돌아가시기 일 년 전에 말씀을 하시는데도 그게 잘 이루어지지 않는데 율곡 선생님이 돌아가신 뒤 정확하게 구 년 뒤에 온 나라를 불바다로 만드는 임진왜란이 일어나게 되는데 미리 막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났다는 걸 정말 안타깝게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농포라는 거는 보면은 어, 이, 삼 년만 안 쓰면 쓸 수가 없다고 그래요. 그러는데 칠 년이라는 세월 동안 임진왜란이 지고 간 뒤에 그 뒤에 생활한 사람들이 얼마나 피폐한 생활을 했는지 저희는 감히 상상도 할 수 없지 않나 하는 이런 생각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죽헌에 오시게 되면 육백 년 된 걸 세 가지를 보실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꼭 기억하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죽헌 별당 건물이 육백 년 됐고 저 위에 배롱나무가 또 육백 년 됐어요.
육백 년.
원래는 나무에 꽃이 두 개만 핀다 해서 녹두리로 얘기합니다.
육백 년 먹은 배롱나무.
근데 이 그루 이 그루 두 개 하다 보니까
육백 년 먹었.
형평 뭐 난 여기 여기 어디가 버렸지? 어디가 보면 도산면에서 온 여자, 도산면 사람 여기 있는 여기 어 알아?
아, 이제 나보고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거 어떤 어떤 사람 누구?
하얀 그래.
어, 어, 어. 양평이란다. 그러니까
그 인터뷰 좋아. 나보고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고. 어디냐고 내가 어디냐고 내가.
죄송한데요, 두 명.
이게 영상이거든요.
아,
이게 영상이에요.
아, 멋있다. 잘 나오네요. 회장님, 사진 아니에요.
회장님, 이거 영상인데 이거 라이브예요. 지금 밴드에 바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아,
예, 예.
저, 저거 봤어요? 보시.
한 말씀 하십시오. 그럼 회장님.
회장님 한 말씀 하세요. 영상 한 말씀.
한 말씀 하세요.
오죽헌에 대해서 한 말씀 하시죠.
지금 밴드 계속 나와요. 방송 똑같잖아요.
이거 한 번만 올려주세요, 이거.
인터넷 방송.
아, 예.
이거 문자.
볼 수 있게끔 조각적으로 되어 있는 게 우리 한옥의 단장의 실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 장소로 또 이동을 하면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님 맛있게 잘 드셨어요?
잡수하니까?
예.
북방지역 산해보다 양반들이 생활하던 전용관의 북방지역은 거의 이와 같이 입구자 같이 생겼는데 우리 한옥은 앞마당에 정원을 두지 않습니다. 왜 정원을 두지 않느냐면은 우리나라는 칠십 퍼센트가 산으로 이루어졌어요. 특히 강원도는 팔십육 퍼센트가 산으로 이루어졌다 그러는데 굳이 앞마당에 정원을 두지 않아도 문만 열면 자연이 그대로 정원입니다. 근데 우리 옛날 어르신들은 후원이라고 해가지고 뒤뜰에다가 꽃을 심고 나무를 심고 하셨는데 대청마루를 앞뒷면을 열어놓게 되면 뒤뜰은 꽃과 나무를 심어놔서 기온이 낮고 앞마당은 높다가 보니까 기류의 변화에서 시원하게 통풍이 잘 되게 되는데 한옥을 관심 있게 보시면 항상 앞문이 더 큽니다. 이거는 보면은 이거를 걸쇠라고 그래요. 들쇠라고도 그러는데 문을 접어서 들어서 올리게 되면 앞문이 훨씬 커지게 되는데 뜨거운 공기가 좁은 곳을 빠져나가려면 기압을 낮춰야 된답니다. 그러다 보면은 바깥 온도하고 거의 십 도 가까이 차이가 난다 그래요. 그렇게 생활하시는 과학적인 지혜를 가지셨는데 어, 보면 요즘 젊은 사람들이 듣기에는 좀 납득하기가 어려운데 옛날 어르신들은 뭐라고 하시면서 앞마당에 나무를 못 심게 하셨냐면은 한옥은 거의 입구자 같이 생겼는데 그 안에다가 나무목을 넣게 되면은 빈곤할 곤이 되느니라 하면서 나무를 못 심게 하셨다 그래요. 그래서 좀 납득하고 이야기는 좀 어렵지만은 어르신들의 말씀을 들으면 다 약이 되지 않나 하는 이런 생각도 해볼 수가 있는데 옛날 어르신들은 앞마당에 여백을 둬가지고서는 생활 공간으로 같이 사용하셨어요. 제사를 지낸다든가 잔치를 한다든가 할 때 같이 사용하셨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강릉이란 곳은 북방지역 건축 양식과 남방지역 건축 양식을 다 갖추고 있는 곳이 강릉입니다. 그래서 방 안에 방이 또 있어요. 이걸 벽방이라 그러는데 이거는 남쪽으로 내려가면 없답니다. 없어요. 없고 그리고 또 북쪽으로 하면 대청마루가 없는데 보면은 강릉은 북방지역 건축 양식과 남방지역 건축 양식을 다 갖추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추운 지역은 부엌을 굉장히 넓게 사용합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은 가을이 빨리 오고 봄이 늦게 오다 보니까 겨울이 길어서 부엌 안에서 생활하는 기간이 길다가 보니까 추운 지역은 부엌을 굉장히 넓게 사용하는데 뒤에는 마구간도 둬가지고 소들도 따뜻하게 생활을 할 수 있게끔 돼 있는 게 북방 지역의 건축 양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장소로 또 이동을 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다 곡선으로 이루어졌어요. 일본은 가면 한일자로 되어 있고 중국은 또 인위적으로 굉장히 많이 높여놨는데 도교 사상이 있다 보니까 신선세계를 꿈꾸면서 많이 높여놨습니다만은 가장 자연스러움이 가장 아름답다고 하듯이 우리 한옥의 아름다움은 곡선의 자연미를 볼 수가 있는데 칸이라는 거는 기둥과 기둥 사이를 한 칸이라 그래요. 방 하나가 한 칸이 아니고 그래서 방 하나라도 두 칸이 될 수도 있고 세 칸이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옥은 초가삼간이라도 똑같은 집에 한 채도 없기 때문에 그것만 관심을 가져도 가지고 보셔도 다 정말 각각의 그 고유의 곡선의 아름다움이 다 각각이기 때문에 그것만 관심을 가지고 보셔도 흥미로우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처마의 길이는 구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이십을 넘지를 않는답니다. 이거는 여름 되면 햇볕을 차단해주는 거리고 겨울 되면 햇볕이 안에까지 들어가는 아주 과학적인 그런 거리인데 보면은 추운 지역, 북방 지역은 지붕이 좀 더 경사지게 돼 있습니다. 이게 눈이 많이 오다가 보니까 조금 더 경사지게 돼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장소로 또 이동을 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 옛날 어르신들은 작은 걸 하나를 하셔도 다 뜻과 의미를 두고 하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굴뚝의 높낮이가 달라요. 굴뚝의 높낮이가 왜 다르냐면은 굴뚝이 높아야 방이 따뜻하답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낮춰놨어요. 이렇게 낮춰놓은 거는 그늘지고 어두운 곳은 이렇게 낮춰놨는데 이거는 연기를 통해서 해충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낮춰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초가에 가면 더 낮은 이유가 거기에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옥은 방들이 굉장히 작아요. 그게 왜 작냐면은 온돌이라서 온돌이라서 사는데 난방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좀
맞네, 저런 나타나면 해충을 없애야 할 거 아니냐.
그 브레이크 막 대야 돼, 젖은 거 막.
작습니다만은 어, 일본이라든가 중국 같은 경우에는 방 안에서 불을 피우다 보니까 천등도 높고
연기 퍽퍽 나거든.
허영 씨.
작다 큽니다만 꼭 크다고 좋고 작다고 나쁘다는 거는 문화의 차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멋있습니다.
그리고 여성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우리 남성분들은 정말 조선시대 안 태어난 걸 얼마나 감사해야 하는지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 정말 방방을 보고 못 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보면은 환자가 있는 방이나 노인이 계신 방밖에 구별 못되던 그 시대에 구명조각 하나 있고 생각, 생활했던 그 여인들을 생각한다면은 조선시대에 안 태어난 걸 얼마나 감사해야 하는지 하는 생각도 해보지만은 많은 개혁 정신을 가지고 애쓰셨던 어르신들이 계셨기 때문에 오늘날 여성들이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아니 아니요. 이상하게 아니요. 왜 안 보여요 그게? 아니 이게 안 보여요. 제 얼굴만 좋아요?
셀프를 해놨구만.
아니 셀프가 됐어. 이제 됐어요.
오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별이나 가자. 이제 올라왔잖아.
이리 올라왔는데 물이 나왔는데.
내가 내 공간대로 해가지고 나는 이거 잠시 사용해라 볼게요.
옛날에 강동기 씨가 제일 잘했어.
어, 맞아.
그죠? 옛날에 그분 있을 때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지?
너무 안 돼서 잘했어.
김동호 씨가 뭐 골프인가 뭐 뭐 하고 돌아가셨다면서.
그래서 그, 아마 그때 몸이 좀 안 좋으셨어요.
돌아가셨어요. 예.
강동희 씨 맞잖아.
예, 그 사람 노동부다 노동자다.
돌아, 돌아가셨어.
초대 회장.
예, 돌아가셨어요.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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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프장 옆에.
가볼게요. 잘났나? 쌤 이중생. 아, 안 찍으면 안 돼? 안 찍. 옆으로 가, 옆으로 가. 근데 분위기는 안 올라가도 돼. 하나, 다리 좀 모아봐. 하나, 둘, 셋.